안녕하세요. 사고부티비 구독자 여러분, 어, 조일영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요, O형 여자 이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어, O형 여자랑 헤어지고 나서, 어, 정말 많이 힘들어하는 분들에게 이 영상이 정말 일 퍼센트의 희망이라도 되었으면 하는, 아, 바람에 한번, 어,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하나씩 이제, 예, 말씀을 드릴 텐데요. O형 여자, 아, O형 여자 이별, 도대체 왜 헤어짐을 통보하는 걸까요? 흔히들 O형 여자를 보면은 굉장히 밝고, 예, 긍정적이고, 어, 건강한 모습들을 많이 보입니다. 예, 즉 되게 좋은 사람이 많아요. 아, 물론 A형이다, B형이다, 뭐 에이비형이 다 나쁜 사람이다 라는 건 아닌데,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즉 남자와 여자의 관계에서도 O형 여자들은 특히나 남자친구를 많이 배려하려고 하고, 남자친구를 많이 먼저 헤아리려고 하고, 응원도 많이 해주고, 존중도 많이 해주고, 이런 좀 좋은 영향력을 많이 주는 것 같아요. 제가 경험해본 이상, 어, 제 경험에서도. 예. 근데 문제는 뭐냐, 자기가 이렇게 상대방한테, 예, 어, 많은 투자를 하는 것만큼 뭔가 자기가 사랑받거나 의지가 되거나 기댈 수 없는 모습이 쌓이고 쌓이면, 어, 상대방한테 기분 나쁘게 표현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다 보니 속으로 참는 경우도 많고, 아니면 돌려서 얘기하는 경우도 많은 것 같습니다. 예, 근데 남자들이 그런 부분을 좀, 어, 빨리 눈치를 채고 행동으로 옮겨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안일하게 생각을 해서, 어, 시간이 흘러가는 거죠. 그러다 보면 O형 여자 입장에서는 자신이 이렇게 노력한 것만큼 남자친구가 자신에게 돌아오는 것들이 자기한테는 스트레스와 감정 소모로 쌓이고 쌓인다면은 이해를 못하는 건 아닐 거예요. 이해를 못하는 건 아니지만 이성적으로는 이제 이해를 하지만 감성에서, 아, 이 남자한테 기댈 수 없고 사랑을, 사랑을 받지 못하고 의지가 안 되니까 여기서 그만하는 게 좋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스트레스를 받아서 이 연애에 대해서 장기적으로 이어가기 힘들 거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아마도 헤어짐을, 어, 통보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O형 여자들은 어떤 증상들을 보일까요? 예, 일단은 헤어지고 나면은, 어, 굉장히 이, 이, 어, 아파 보이는 모습이 없어요. 왜냐면 O형 여자들이 냉정하다고 평가를 받는 이유가 상대방은 어, 되게 힘든데 O형 여자들은 잘 지내는 모습들이 보통 많기 때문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어, 자기의 원래 성향이 긍정적이고 건강하고 뭔가 밝고 이런 자기만의 코스프레라고 할까요? 예, 그런 어떤 어, 자신들만의 어떤 컨셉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틀 안에서 벗어나려고 하지 않고요. 힘든 건 자기 혼자 힘들어요. 예, 자기 혼자 속으로 앓고 힘들고 겉으로는 당당하다. 겉으로는 어, 아무렇지 않다. 그리고 누가 물어보면은 아니다, 인연이 아니었다. 냉정하게 말하고 누구보다 냉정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예, 그러다 보니 카카오톡 프사나 에스엔에스 활동에서도 굉장히 잘 살고 있는 모습들을 적극적으로 보입니다. 심지어 다른 남자가 생기면 어, 그 남자와 관련된 사진들을 많이 올린다든지 아니면 적극적으로 이 사람밖에 없다는 표현을 한다든지 이런 좀 와닿지 않는 그런 행동과 표현들을 많이 하는 모습들이 있어요. 남자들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가고 정말 얘가 나를 좋아했던 거 맞나? 아, 나를 정말 어, 이렇게 가볍게 생각했나? 이렇게 오해하실 수 있지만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건 O형 여자들이 흔히들 하는 모습일 뿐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속으로는 굉장히 힘든 경우도 많고요. 그리고 이미 헤어지기 전에 속, 겉으로 티는 안 냈지만 속으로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고, 예, 답답해하고 괴로웠던 시간이 충분히 많이 흘러간 상태에서 그런 이별이 됐기 때문에 지금 와서는 겉으로 봤을 때 아무렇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게, 예, 태연하게 지내는 모습일 거예요. 예. 그런 사람에게 접근하면 냉정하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예, O형 여자들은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이 O형 여자들을 잡을 수 있을까요? 제가 뭐 항상 헤어짐 앞에서 똑같은 말씀을 많이 드리지만 가장 중요한 건 골든타임 존이에요. 특히나 O형 여자들 같은 경우는 골든타임 존이 더 중요합니다. 왜냐면 어차피 구십 퍼센트 이상은 감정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성적으로 다 생각을 하고 자기만의 시-, 시나리오와 기준을 짜고 헤어짐을 통보하는 경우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 무조건 만나봐야 말짱 도루묵이고 다음에 턴까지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골든타임 존에 절대 매달리지 않는 게 좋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정 떨어질 만한 행동을 절대로 하면 안 돼요. 예를 들면은 상대방의 지인이나 가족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거나 아니면 상대방의 어떤 회사나, 어, 집 앞으로 찾아가거나 아니면 상대방한테 의미 없는 카톡들을 여러 개 보내거나, 어, 물론 다 비슷하게 적용이 될 수 있는 부분이지만 O형 여자들은 이미 마음을 많이 구십 퍼센트 이상 먹고 헤어짐을 통보한 거기 때문에 그런 계기가 생기면은 구십 퍼센트에서 구십일 퍼센트, 구십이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백 퍼센트, 심지어 백십 퍼센트까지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O형 여자들한테 정 떨어질 만한 행동을 절대 하면 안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어, 만나지 마세요. 왜냐면 이별하고 나서 빨리 만나야 된다는 생각을 많이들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엄청난 그게 실수인 게, 한번 만나게 되면 다음에 또 만나줄 확률이 굉장히 떨어져요. 근데 헤어지고 나면 예의상이라도 한 번은 만나주긴 합니다. 그러면 만나야 되는 타이밍에 정말로 내가 잘 어떤 컨트롤을 해서 적당한 타이밍에 적당한 멘트와 적당한 어떤 화법을 통해서 어, 접근해서 건강하고 동등한 상황에서 이제 재회 시도를 하는 게 좋죠. 감정에 이끌려서 내동 연락을 하거나 아니면은 감정에 이끌려서 내동 재회를 시도하지 마세요. 그러다가 정말 정 떨어지고 정말 아, the end 끝납니다. 자, 지금까지 사고부티비 예, 조일형이었고요. 어, O형 여자 이별에 대해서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 추가, 좋아요, 댓글, 알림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